안녕하세요. 오늘은 오십 대가 방문하기 좋은 국내에서 멀지 않은 해외 여행지들을 추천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추천지는 일본의 오사카입니다. 오사카는 한국에서 비행기로 약 일 시간 삼십 분 정도 소요되며 가까운 거리에도 불구하고 다양한 문화와 맛있는 음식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오사카의 유명한 길거리 음식인 타코야키와 오코노미야키는 꼭 맛보셔야 합니다. 또한 오사카 성과 유니버설 스튜디오 일본 같은 관광 명소도 있어 즐길 거리가 풍부합니다. 두 번째로 추천하는 곳은 대만의 타이베이입니다. 타이베이는 한국에서 비행기로 약 이 시간 삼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. 타이베이는 친절한 사람들과 맛있는 음식, 그리고 아름다운 야경으로 유명합니다. 특히 스린 야시장에서 다양한 먹거리를 즐길 수 있으며 타이베이 백일에서의 전망은 잊지 못할 경험이 될 것입니다. 세 번째 추천지는 베트남의 다낭입니다. 다낭은 한국에서 비행기로 약 일 시간 삼십 분에서 이 시간 정도 소요됩니다. 아름다운 해변과 풍부한 자연경관이 매력적인 다낭은 휴양과 관광을 동시에 즐길 수 있는 최적의 장소입니다. 또한 인근의 호이안 구시가지와 바나힐도 방문할 수 있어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추천하는 곳은 홍콩입니다. 홍콩은 한국에서 비행기로 약 삼 시간 정도 소요되며 쇼핑과 미식을 동시에 즐길 수 있는 도시입니다. 빅토리아 피크에서의 전망은 정말 아름답고 다양한 문화가 어우러진 홍콩의 매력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오십 대 분들이 가기 좋은 멀지 않은 해외여행지 네 곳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각 지역마다 독특한 매력이 있으니 여행 계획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